짠.
네, 대한민국의 희망 허경영 총재님 오늘도 귀중한 시간 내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예. 네, 총재님, 매일 아침과 저녁 직장인들을 위해 시행되었던 출퇴근 통행료 할인제가 올해부터는 폐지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출퇴근 통행료 할인제는 출근과 퇴근 시간 직장인들을 위해 통행료의 절반 혹은 20%를 할인해주던 것이었으나 최근 정부는 통행료 할인제도 폐지를 검토 중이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정부는 또한 경차 할인도 단계적으로 없애겠다는 발표를 하였습니다. 기존에 경차를 구매하면 받던 취등록세 면제 혜택, 주차비 할인, 고속도로 통행료 할인 등의 혜택들이 대거 감소하거나 사라질 예정입니다. 총재님께서는 정부의 출퇴근 통행료 할인제도 폐지, 경차 혜택 감소에 대해 어떻게 보시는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이제 코로나 전국 시대니까 출퇴근 통행료 그 혜택을 주는 거는 지금 시점에서 없애는 거는 좀 안 된다고 봐. 그 혜택을 더 줘야지.
예.
그리고 정부는 지금 그것뿐이 아니라 토지주택의 공시지가를 90%까지 올리려고 하잖아.
아, 예.
그런 것 자체와 자동차를 50km 막 이렇게 낮춘 거라든지 여러 가지 지금 하는 게 지금 또 말하면 그 할인제 이런 거를 자꾸 없애가지고 국민 부담이 좀 늘어나게 하는 거 바람직하지 않다고 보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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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총재님 말씀대로, 예.
기존 하던 거는 그대로 하는 것이 괜찮지.
아, 이렇게 공시지가를 올리거나 뭐 이런 뭐 출퇴근 통행료 할인제도 폐지, 뭐 경차에 대한 혜택을 없애고 이런 게 국민들이 받아들이기에는 이제 재원 마련의 방안이 없어서 이렇게 나오는 것 아니냐.
그래, 국민들이 최고로 어려울 때 하필이면 그런 걸 하냐고.
예.
코로나 정국에 그게 좀 문제가 있다 이거지. 에?
네.
공평성으로 봐서는 뭐 누구에게나 차를 누구는 할인해주고 누구는 안 해주고 좀 안 어울리지만 지금 시점이 좋지 않다.
네. 네. 올해 들면서 이제 전기차나 하이브리드 차량에 대한 보조금도 대거 감소한다고 합니다. 정부는 탈원전을 주장하면서 친환경 정책을 펼치려고 하지만 재원 마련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결국은 취할 수밖에 없는 조치로 보입니다. 이런 재원 확보 대책이 없는 퍼주기식 정책은 되려 국민의 삶을 힘들게 만들 수도 있다는 것을 국민들은 이번 정부를 통해 실감하는 중이에요. 총재님께서는 뭐 국민배당금, 결혼수당, 출산수당, 연애공영제 등 굉장히 많은 것을 주장하시는데 이 많은 돈들이 어디서 마련하는지에 대한 네티즌들의 이제 댓글들이 많이 달리고 있습니다.
국회의원 선거를 지금 300명을 하잖아.
예,
국회의원 보좌관이 3,000명이요.
그러면 그게 1년에 1조 8천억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나는 국회의원 무보수로 100명, 그리고 보좌관은 국가가 월급 주는 일이 없어.
음,
후원금 받아가 보좌관 자기가 유지해. 그럼 세금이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그럼 1년에 1조 8천억이 절약되는.
안 들어가죠.
모든 국회의원은 자기가 월급 안 받겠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만 국회의원 당선시켜줘야지.
네.
그러면 우리나라 국회의원 100명만 하면은 국가 예산 10원도 안 들어가고 봉사를 받는 거예요.
음, 네.
1조 8천억. 지자체 의원을 다 없애버리면 연간 1조 7천억이 안 들어가.
네.
그러면 1년에 두 개 다 하면은 3조 5천억이잖아. 그러니까 우리나라 예산의 10%야. 그러니까 그 두 개만 해도 그런데 이게 수백 가지야, 수백 가지.
어, 뭐,
그러니까 1년에 예산 절약할 수 있는 게 400조야.
교도소 폐지하고 뭐 재산비례 벌금 뭐 100조도 말씀.
교도소 운영비도 폐지하고 재산비례 벌금 제도로 내가 바꿔야 된다는 이유가, 교도소 봐, 어떤 전염병이 옮길 때 교도소 유지가 어려워.
네. 예. 예.
전체가 전염병이 걸려버려.
네.
그럼 그걸 어떻게 할 거야?
아, 총재님 그럼 특수사업자 100조 이거는 뭐 어떤 건가요?
그러니까 특수사업자는 지금 우리가 남한테 브로커 역할을 하는 사람이 많아.
뭐,
소개해주고 돈을 받는데 변호사법에 걸리니까 비밀로 해요.
아, 뭐 성형외과 같은 데도 알선해주고 뭐 이런 거.
알선해주는데 그 돈이 음성적으로 거래가 돼.
아, 지금 그게 불법인 거예요?
변호사 사무실에 사건을 주고도 돈을 받는 게 죄 짓는 것처럼 몰래 받아. 그래가 그 들키면 변호사법 위반으로 걸려 들어가.
아,
그러니까 이게 병원의 환자도 소개할 수가 있고 우리 국민은 뭐든지 소개할 수 있어.
어, 네.
미국은 그게 없어요.
음,
변호사법이. 누구나 할 수가 있게 돼 있어. 그래서 미국은 그걸 브로커라고 그래.
어.
브로커가 사업자야. 우리도 브로커 사업자를 500만 명을 만들겠다는 거야.
아, 지금도 이미 그런 돈들 돌아다니고 있는데 이것을 아,
근데 그 돈이 양이 많아. 부동산에 500억짜리 빌딩을 판다.
예,
그럼 부동산에 지금은 내놨잖아.
네,
그럼 부동산 업자만 돈을 받잖아.
네, 음, 네,
그렇게 안 하는 거야. 브로커를 끼는 거야. 그럼 자기 아들이 자기 엄마 친구가 빌딩을 판다.
네,
그럼 그 아들을 브로커 사업자가 있다.
네,
그럼 브로커 사업자는 아무나 신청하면 내줘.
음, <laughs> 어, 네,
그러니까 한 500만 명 되지. 그러면 그것만 가지고 있으면 저 사람이 빌딩 판다 그러면 복덕방으로 바로 안 가져가고 주부 중에 한 사람이 브로커 사업이 있으면 그쪽을 통해서 가는 거야. 그럼 수수료가 나와. 얘가지?
아,
병원도 그냥 가면 안 돼. 병원을 가서 환자가 중요한 환자는 정형외과 같은 데는 소개하잖아.
네, 네,
그런 데는 소개만 전문으로 취급을 할 수가 있어.
어, 네, 아,
지금은 하면 변호사법이 걸려요. 그게 잘못되어 있다는 거야. 지금은 은밀히 정형외과를 소개해주고 돈을 받고 막 이래.
네.
그걸 양성화한다는 거야.
와, 중국에서 한국으로 이제 성형외과를 하려고 부자들이 굉장히 많이 오는데 그걸 전문으로 알선해주는 사람들이 있다고 해요.
오잖아. 있어.
그들이 굉장히 많은 돈을 이제 병원에서 받으면서 이제 알선을 해주는데 그 돈을 이제는 아,
세금을 안 내. 세금 내면 의료법에 걸려. 그럼 이게 우리가 세금 안 받으려고 몸부림치는 거란 말이야.
음,
이거를 합법에 해버리면은 어떤 주부들도 브로커 사업 신청하면 나와.
아.
그러면 리베이트를 받아도 변호사법에 안 걸려.
음.
그러면 앉아서 동네 아줌마 아는 헬스클럽에서만 아줌마가 빌딩을 판다. 아줌마 내한테 그 좀 내한테 통해서 복도 바로 가. 그러면 그 돈 받잖아. 브로커.
그럼 그 소득의 일부를 국가에서 세금으로 걷는 거고요.
세금을 가져가.
아, 와.
합법적으로 받고 세금을 받아가는 거야.
음. <laughs> 네.
어때? 그게 1년에 한 100조가 들어와.
와. 국민배당금 나오면 그것만 해도 충분히 먹고 살 수도 있겠네요.
먹고 사는데도 이제 브로커 사업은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야.
아, 네. 음.
재밌잖아?
예.
뭐 변호사를 소개해 주든.
아, 그렇게 해서 세금이 100조가 확보된단 말씀이세요?
또 확보돼.
와.
왜? 한 500만 명이 지금까지는 음성적으로 한 200조를 벌어들여.
네.
어?
음.
그러는데 그게 비밀이 돼 있어. 지금 공공연히 비밀이야.
아.
아, 그래, 안 그래?
네.
근데 그거를 합법적으로 신고하고 사업자를 내가지고 이제 하게 한다 이거지. 그리고 변호사법을 없애버려.
음. 네.
응?
네. 아.
그러면은 1년에 수입이 국가는 한 100조가 들어오지?
네.
그 예산 전략이 400조 하지?
네.
재산 비례 벌금형.
네.
그게 100조가 들어와. 교도소 없애고.
음. 네.
재산, 돈이 많은 사람은 벌금 많이 내야 돼. 지금 우리가 교통위반하면 우리는 5만 원짜리 나오잖아.
네.
그러면 재벌은 그걸 약 5천만 원 내야 돼.
음.
도로교통법 위반 한 번 할 때 5천만 원 내야 돼. 재산이 많을수록 책임이 많아.
음. 네.
그런데 택배업자나 택시기사는 10분 1이야. 5천 원 내면 돼.
음.
이제 자동차를 먹고 사는 사람은 10분 1을 해줘. 출퇴근 차량은 안 돼.
네.
5만 원 내야 돼.
네.
그런 부자다. 출퇴근하다가 부자가 위반을 했다. 신호위반 뭘 했다. 그러면 벌금이 많이 나와. 한 몇천만 원.
음.
그러면 그 사람은 재산이 많으니까 국가에 기여하는 거야.
음. 네.
위반하고 싶을 때는 하라 이거야. 그러니까 뭐 위반, 야 5천만 원 들어서 지금 위반해 오늘.
음.
이러면 그냥 노다시 <laughs> 위반하고 한 5천만 원 내는 거지.
네.
그러니까 국가에 기여하고 신호위반하라 이거야.
아.
내 말 이해가지?
네.
그래서 1년에 그것도 들어오는 돈이 한 100조가 들어. 그 다음에 예산을 세금 제도를 36가지를 한 가지를 바꾸면 100조가 들어와.
악기 네. 네.
그 다음에 부자들 탈세를 제대로 세금을 통합하면 부자들 탈세를 막을 수가 있어.
음. 네.
그거 막아도 1년에 100조가 들어와. 그리고 1년에 정확하게 900조가 들어오는 거야.
아.
400조 전략, 500조 생기지.
와. 네.
그러면 국민배당금 주고도 몇백 조가 남아.
우와. 아, 이렇게 재료, 확실한 재원 마련 방안이 다 있으시네요.
<laughs> 다 있지.
와.
그러니까 내 재원 마련 방안은 세금이 더 많이 거치면 거치지 적게 거치지 않아.
예. 낭비되는 거 줄이고, 새는 돈들 다 세금으로 걷고, 아,
걷어들이고. 그냥 변호사법 위반으로 우리 국민이 미풍양속으로 뒷구멍으로 가져가는 돈.
예.
그걸 양성화하겠다는
아, 네. 아, 너무 좋습니다.
거야. 에?
네. 아, 총재님, 이건 약간 다른 얘기인데, 기아 자동차 있잖아요. 어, 이제 기아 자동차의 로고에 대해서 이제 국민들이 좀 이건 촌스럽다, 바꿔야 된다는 말들이 전부터 많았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기아 자동차에서 로고를 이런 식으로 바꿨다고 합니다.
예. 총재님이 보시기에 어떠신지
이거는 로고가 바뀌었다고 볼 수 없어요.
바뀌었다고 보세요.
이거는 내나 기아 자동차 라인이 없어진 거예요.
네.
이렇게 촌스러운 마크가 세계에 어디 있냐. 이 지구상에 이렇게 촌스러운 기아 자동차 마크 이런 건 없어요.
음, 음, 예.
이것도 이거 촌스럽잖아.
그렇게 변천사가 그렇게 되었다는 건데
기아 자동차 마크가 이렇게 바뀌어왔어.
음,
처음에 요거야. 그 다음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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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아,
참 기아 자동차 마크.
네. 그럼 총재님께서 보시기에 이번에 들어온 로고는 좀 어때 보이시는지, 요번에 바꿨다고 하는 로고.
어? 아, 이거 기아 자동차 마크는 기아 자동차의 혼란이를 예상되는 거야.
예. 어,
혼란을. 이런 로고는 있을 수 없어요. 이거는 혼란.
어,
누가 봐도 기차 무슨 굴뚝 같은 느낌이 있어.
예.
어?
네.
이거는 안 되는 거야.
어,
기아 자동차는 이 A자 하나만 마크로 써야 돼.
A, 오.
A자 하나를 마크로 형상화, 아름답게 형상화해. 지금 여기는 기아에 이런 이게 K자로 자기는 쓴 거야.
말씀을, 예. 네.
요거고 요거 K자로 쓴 거야.
네.
이래 안 돼. A자를 쓰라면 A.
A를, 네.
기아, A잖아. 멋지게.
음,
그럼 A, B, C, D에서 걔가 A자야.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런 식이지. 기아 자동차 마크가 이제 A자를 예술적으로 이제 표현하겠지, 그지? 뭐 이런 식으로.
오.
<laughs>
<laughs> 즉석에서 네.
멋있지 않나?
네. 균형도 있어 보입니다.
A자. 어?
예.
기아. 요거는 다이아야. 어떻게 보면 다이아 맞잖아?
네.
양쪽에 다이아잖아. 그지?
예.
다이아하고 이거는 차 앞에서 볼 때 기아차 정면이 저는 볼 수도 있지.
음. 오, 네.
<laughs> 3차원으로 보이는 거야.
보니까 정말 괜찮아 보이는데요. 네.
<laughs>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이게 다이아잖아.
네.
차가.
타이어. 타이어, 타이어.
타이어란.
예, 타이어.
그래 타이어에서 A자가
A자가.
올라가는 거야. 어? 근데 실제는 이게 이 A자가 쓸 때는 이렇게 이거를 특이하게 표현할 수도 있어요.
음.
자, 기아. 무슨 말인지 알지?
음. 네.
여기에 점을 딱 찍어.
음.
<laughs>
<laughs> 뭔가, 네.
이쁘지? 어?
어,
기아 딱 멋있지 않나?
네.
이게 여자들의 다리 같은 느낌도 있지만은 섹시하단 말이야. 그 다음에 요거는 페니스의 대가리야, 여기.
음.
<laughs> 멋있지?
네.
이게 성적인 걸 가미해야 돼.
네.
이런 로고를 만들 때 성적인 걸 약간 가미해 주는 거야.
네. 아,
이건 여자의 가슴도 돼. 여자의 힙도 돼.
네. 네.
맞아, 맞아.
네.
어? 그래, 이게 여기는, 요건 페니스야. 예를 들어서.
어, 네.
이쁘지 않냐? 상당히 개성이 있어요.
아,
이게 뭐냐? 이게 훨씬 멋있지. 예.
<laughs>
이거는 미래의 차 같다.
음.
날아다니는 차. 미래에 날아다니는,
진짜 보다 보니까 너무, 너무 괜찮아 보이네요.
어?
네.
어? 우주비행기 같지. 미래에 이런 게 하나 하늘에 날라오면, 아, 이게 비행기 접시가 오는구나.
음, 아, <laughs>
<laughs> 그래서 처음에 만든 마크와 유사한 점이 있어.
음, 네.
기아에. 근데 이런 거는 뭐야, 이거. 이거, 뭐, 이 글자를 꼭 알아야 돼.
좀, 좀 촌스럽다고 사람들이 많이 했었는데, 아,
촌스러워. 이거, 이게 뭐냐, 이거. 이런 거 전부 이 애들이 디자인 감각이 없어요. 이런 마크를 하나 탁 내놓으면, 어머, 이 마크를 딱 보면, 어머, 저거 기아구나.
네.
모르는 사람이 없어, 나중에.
진짜 괜찮다. 보다 보면, 네.
응?
아, 네.
응? 응, 차와 같은 느낌이 있지.
어떻게 즉석에서 저런 걸 해주시,
있는데, 지금 이 차가 올라가거나 내려앉는 것 같은 느낌이 있잖아.
음,
날아다니는 자동차 시대의 마크야.
음. 아, 네.
<laughs>
총재 오늘도 인터뷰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그래.